인수분해는 어떤 다항식이 있으면 얘를 뭐 A, B, C 이렇게 뭐 또는 A 곱하기 B, A 곱하기 B 곱하기 C 이런 식으로 두 개 이상의 다항식의 곱으로 나타내는 것을 인수분해라고 합니다. 즉 우리가 소인수분해를 했었죠. 자연수를 소수들의 곱으로 나타내는 것을 소인수분해라고 했잖아요. 그거와 비슷한데요. 인수분해는 어떤 다항식을 곱의 꼴로 표현한 것을 인수분해라고 합니다. 예를 들어서 곱셈 공식이 있었죠. A 더하기 B의 제곱을 전개를 하면 이렇게 됐죠. A제곱 더하기 2ab 더하기 b제곱 해서 곱셈 공식은 일로 가는 게 전개한다고 그랬죠. 근데 인수분해는 이렇게 하고요. 얘를 인수분해라고 합니다. 얘를 하나의 다항식을 같은 거기 때문에 제곱이 된 거잖아요. A 더하기 B, A 더하기 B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. 이 과정을 인수분해라고 합니다. 두 개의 다항식으로 곱의 형태로 나타냈고요. 하나 더 예를 들어보면 A 더하기 B 얘를 전개를 하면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MA 더하기 MB가 되잖아요. 근데 얘를 이제 거꾸로 이렇게 하는 게 인수분해입니다. M, M 묶어서 M이라는 다항식과 A 플러스 B라는 다항식의 곱으로 표현이 됐죠. 얘를 인수분해라고 하고, 인수분해는 결국 전개의 역이 되는 겁니다.